자석을 다른 자석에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석을 다른 자석에 가까이 가면 철로 된 물체가 자석에 끌려오는 것처럼 붙을까요? 어떻게 될까요? 자석을 철로 된 물체에 가까이 가져가면 철로 된 물체가 자석에 끌려옵니다. 그렇다면 자석을 다른 자석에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석을 다른 자석에 가까이 가져갈 때 나타내는 현상 관찰하기 무엇이 필요할까요? 막대자석 두 개. 어떻게 할까요? 막대자석 두 개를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가면 손에 어떤 느낌이 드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막대자석 두 개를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하여 일 회 활동을 해봅시다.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갈 때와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갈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책상 위에 막대자석 한 개를 올려놓고 다른 막대자석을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습니다. 한 자석을 다른 자석 쪽으로 밀 때 자석이 어떻게 되는지 관찰해 봅시다. 막대자석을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고 삼 회 활동을 해봅시다. 먼저 일 번, 이 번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을 다른 자석에 가까이 가져갈 때 나타나는 현상 관찰하기 무엇이 필요할까요? 막대자석 두 개. 어떻게 할까요? 막대자석 두 개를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가면 손에 어떤 느낌이 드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막대자석 두 개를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하여 일 회 활동을 해봅시다. 같은 극끼리 서로 밀게 되면요. 이렇게 서로 좀 미는 느낌이 들어요. 얘네가 서로 밀어내고 붙지 않습니다. 에스에스극도 해볼게요. 서로 이렇게 밀어내네요. 이렇게 같은 극끼리는 밀어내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다른 극끼리는요, 와서 찰싹 붙습니다. 네, 다른 극끼리 와서 찰싹 붙어요.
이번에는 삼 번, 사 번 활동입니다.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고 밀어볼게요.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고 밀 때는 밀리는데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고 밀 때는 서로 당기네요.
같은 극끼리 나란히 놓고 한번 가까이 가져가 볼게요.
같은 극끼리 놓고 밀면요, 서로 이렇게 자석이 밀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밀려요. 서로 다른 극을 마주보게 하고 밀면요, 이렇게 붙습니다. 이렇게 찰싹 붙어요. 같은 극끼리 할 때는 서로 이렇게 밀어내고, 다른 극끼리 가면 이렇게 붙습니다.
한 자석의 N극에 다른 자석의 N극을 가까이 가져가면 서로 밀어냅니다. 한 자석의 S극에 다른 자석의 S극을 가까이 가져가도 서로 밀어냅니다. 그러나 한 자석의 N극에 다른 자석의 S극을 가까이 가져가면 서로 끌어당깁니다. 이처럼 자석은 같은 극끼리는 서로 밀어내고 다른 극끼리는 서로 끌어당깁니다. 더 생각해 볼까요? 극 표시가 되어 있는 막대 자석으로 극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고리 자석의 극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고리 자석의 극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고리 자석으로 탑을 가장 높게 쌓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에서는 탑이 다 이렇게 자석이 다 붙었죠. 근데 두 번째에서는 이렇게 떨어졌네요. 왜 이럴까요? 서로 다른 극끼리는 끌어당긴다고 했으니까 얘네는 서로 다른 극끼리 이렇게 계속 끌어당긴 거겠죠? 얘네는 같은 극끼리 엔에스였으면 여기서도 다시 에스엔, 엔에스 이렇게 서로 같은 극끼리 만나게 돼서 밀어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리 자석을 한번 볼게요. 이 자석은요, 윗면이 파란색 S극이고요. 밑에 면이 빨간색 N극입니다. 그러면 자석탑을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높게 자석탑을 쌓으려면 같은 극끼리 서로 마주보게 넣어야 되죠? S극이 아래, N극이 위에요. 그러면 N극이 아래로 서로 마주봐야겠죠? 이렇게 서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다시 여기 위에 S극이 마주보게 넣어보겠습니다. 다시 N극, S극 서로 밀어내죠. N극 밀어내버리네요. 이렇게 높이 탑을 쌓으려면 같은 극끼리 서로 마주보게 하여 자석을 놓으면 됩니다.
우리 실험 관찰에 오늘 배운 내용을 같이 정리해 볼게요. 실험 관찰 사십삼 쪽. 막대 자석 두 개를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가면 손에 어떤 느낌이 드는지 써봅시다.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하여 가까이 가져가면 서로 밀어내는 느낌이 나죠? 다른 극끼리 하면 서로 끌어당기는 느낌이 나요. 책상 위에 막대 자석 두 개를 나란히 놓고 한 자석을 다른 자석 쪽으로 밀 때 어떻게 되나요? 같은 극끼리 마주보게 나란히 놓고 밀 때는 서로 밀리죠. 서로 밀어내요. 그런데 다른 극끼리 마주보게 하면 서로 끌어당깁니다. 더 생각해 볼까요? 극 표시가 되어 있는 막대 자석으로 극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고리 자석의 극을 확인하려고 해요. 고리 자석의 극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고리 자석의 윗면에 막대 자석의 N극을 가까이 가져갔을 때 서로 끌어당기면 그 면이 S극이겠죠? 근데 밀어내면 N극이겠죠? 이렇게 고리 자석의 윗면에 막대 자석의 N극을 가까이 가져갔을 때 서로 끌어당기면 고리 자석의 윗면이 S극인 거고 밀어내면 N극이에요. 고리 자석에서 탑을 가장 높게 쌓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리 자석에 같은 극끼리 서로 마주보게 놓으면서 탑을 쌓으면 되겠죠? 오늘은 자석을 다른 자석에 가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석 주위에 놓인 나침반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